네, 안녕하십니까. 유틸리티 글로벌의 사업 담당 데릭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 회사가 미국 휴스턴 텍사스에 나오는 수소 생산 신기술 스타트업입니다. 저희 기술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저희 회사 기술인데 세라믹 막 기술입니다. 저희는 영어로 표현할 때 electrolysis without electricity, 전기 없는 수전해라고 표현하는데 저희는 electrochemical potential 통해서 수소 생산합니다. 여기 세라믹 막 튜브 안에 스팀 넣고 바깥에 일산탄소와이나 메탄이나 다양한 폐가스들이 넣으면은 저희 기술 통해서 물 스팀 안에 있는 산소가 빠져나가게 됩니다. 빠져나가면서 리액션하고 일산탄소와 이산탄소로 바꾸면서 그 물 안에 있는 수소가 밑으로 빠져나가게 됩니다. 그래서 저희 기술이 타겟 시장들이 이제 다양한 현재 사용하는 공장들이 많잖아요. 정유 공장들도 있고 철강 산업도 많고 그 산업들이 이산탄소와 배출량이 줄어야 되는데 저희 기술 통해서 조금이라도 줄 수 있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철강 같은 경우에는 석탄 태우면서 blast furnace gas란 부생가스 생기는데 그 가스 저희 통해서 수소 생산하면서 전체적인 이산탄소 배출이 줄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다른 수소 생산 기술이랑 차이점은 SMR 같은 경우에는 깔끔한 천연가스로 수소 생산할 수 있는데 저희 거는 폐가스, 바이오가스, 아모니아, 다양한 가스들이 조금이라도 처리하기 힘든 가스들이 우리 기술 통해서 수소 생산 가능합니다. 그래서 제가 한국 사업 담당하고 있으니까 이 기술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설명 더 깊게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